유월 십팔일 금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관계에 대한 지식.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당신이 오랜 기간 그리스도인이었다고 해서 꼭 하나님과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 효과적인 사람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이는 멋지게 노래하고 기쁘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리스도와 그분의 왕국을 위해 효과적이도록 설교하는 것 이상입니다. 당신은 개인적으로 그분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읽었듯이 바울은 이를 위해 에베소에 있는 어린 교회를 위해 기도하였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사랑에 관해 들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 신이 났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들에게 무언가 부족하다는 것을 알았고 주님께서 그들에게 그것을 주시기를 기도했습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당신이 가지고 있어야 할 하나님에 대한 특정 종류의 지식과 계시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어로 에피그노시스이며 아는 것과 관련된 지식, 곧 관계에 대한 지식입니다. 이 지식은 신학이나 과학과는 다릅니다. 바울은 바울을 통한 성령의 기도를 자신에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 구절에 당신의 이름을 넣고 이렇게 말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을 아는 정확한 지식 안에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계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의 역사입니다. 이런 종류의 지식이 없다면 당신은 하나님과의 진정한 관계를 맺지 못하고 종교적으로 사는 그리스도인이 될 것입니다. 당신이 하나님과 진정한 관계를 맺게 되면 당신은 그분을 더 이상 다윗의 하나님이나 엘리야의 하나님으로 보지 않을 것입니다. 그분은 당신의 하나님이 되시고 당신에게 개인적인 존재가 되십니다. 그때 당신은 진정으로 그분과의 연합과 하나됨을 감사하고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과 관계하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죽어있는 신과 그분을 모시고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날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을 따라 관계하고 그분을 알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독교이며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단순히 관계없이 머리로 산다면, 그분을 아는 지식 가운데 살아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종교적으로 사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예수 우리 주를 아는 것을 통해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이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부르사 영광과 덕에 이르게 하신 분을 아는 것을 통해 그분의 신성한 권능이 생명과 하나님의 성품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도다. 아멘. 우리는 그분을 아는 것을 통해 우리가 영광과 덕에 이르며 그분 안에 있는 모든 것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알게 됩니다. 그분 안에서 살아있는 관계에 대한 지식을 쌓아갈 때 우리는 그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기도할 때에 너희에 관하여 말하며 너희로 인해 감사드리는 것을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곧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그분을 알게 하시고. 우리는 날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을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으로 주, 하나님을 날마다 알아갑니다. 그분을 아는 지식에서 우리는 점진적으로 성장하고 발전합니다. 그것이 바로 기독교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당신을 아는 지식 안에서 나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곧 삶의 실제에 대한 통찰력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을 아는 지식은 계시와 관계를 통해 받는 완전한 지식입니다. 당신과의 관계와 성령님과의 교제를 통해 내 삶의 은혜와 평안은 배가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